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한 주간의 콜 오브 듀티 소식을 정리하는 위클리 브리핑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던 워페어2 무료 플레이 이벤트와 할인이 모든 플랫폼에서 진행될 예정이란 소식입니다. 무료 플레이 이벤트의 경우 한국 시간으로 23일 오전 2시부터 27일 오전 2시까지 진행되며 시즌4 신규 맵을 포함한 13개의 맵, 다양한 모드를 체험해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각 플랫폼에서 할인도 진행되며 할인 일정과 할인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진행한 내용은 계정에 귀속되며 게임을 구매하거나 무료인 워존을 플레이하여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현재 배틀넷과 플레이스테이션에서 구작 할인 중에 있고 스팀도 곧 여름 할인이라 구작 할인에 들어갈 예정이니 구작 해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싸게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 플레이 이벤트와 더불어 경험치 2배 이벤트도 진행됩니다. 이번 경험치 2배 이벤트는 플레이어, 무기, 배틀 패스를 포함하고 있는 경험치 2배 이벤트로 24일 오전 2시부터 27일 오전 2시까지 진행됩니다. 배틀 패스 콘텐츠를 빨리 해금하고 싶거나 신규 무기를 빨리 레벨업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이 기간에 플레이해주시면 되겠고, 정기 업데이트답게 플레이 목록 업데이트와 게임 수정이 있었으며 우선 플레이 목록 업데이트부터 살펴보면 코어에는 적화장이 돌아오고 워존은 아시카가 돌아왔지만 쿼드만 돌아와서 솔로, 듀오, 트리오 플레이어 분들은 플레이까지 좀 더 기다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게임 수정에서는 본델에서 첫 번째 서클이 닫히는 속도가 이전보다 감소하고 배틀로얄에서 killstreak을 사용할 수 있다는 문구에도 불구하고 일부 플레이어가 killstreak을 사용할 수 없는 문제, DMZ에서 팀원이 보스의 막타를 쳤을 때 업그레이드 항목 내에 보스 처치와 연관된 것이 플레이어에게 적용이 되지 않던 문제, 화이트 로터스 임무 상점에서 아이템 8개 사기가 일부 플레이어에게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던 문제, 통신조끼 챌린지를 진행할 때 휠슨 처치를 제대로 반영하지 않는 문제, 일부 팔랑크스 임무가 이미 완료된 것으로 표시되고 임무 진행을 방해하는 문제를 포함하여 다음 것들이 수정이 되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보시면 되겠고, 크래쉬 밴디쿠트 번들이 당초 공지했던 가격보다 비싸게 판매된 문제, 워존에서 쓰러짐 상태가 되어야 하는 플레이어가 쓰러짐 상태를 건너뛰고 바로 사망해버리는 문제, 근접 채팅이 활성화되면 안되는 상황에서 활성화되는 문제를 포함하여 아직 수정 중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역시 필요한 분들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한 유저에 의해 커뮤니티에 모던워페어3 초기 스크린샷이 유출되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한 유저가 폐기장과 터미널 스크린샷을 공유하며 화제가 되었는데요. 인사이더 게이밍의 기자이자 업계 내부 정보를 얼추 알고 있는 톰 앤더슨의 후속 보도에 따르면 유출된 스크린샷은 모던워페어3 스크린샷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던워페어3의 폐기장과 터미널이 추가될 예정이란 말인데요. 이 말이 사실이면 모던워페어2에서는 터미널이 코어 맵으로 추가되는 모습을 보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톰 앤더슨이 유출한 모던워페어3 주요 일정을 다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워존 모바일에 대한 유출도 있었습니다. 데이터 마이너 알렉스에 따르면 워존 모바일에 크래쉬, 18번 농장, 브림버그 호텔, 엘 아실로가 추가되고 가까운 시일 내에 리버스 아일랜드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현재 워존 모바일에 추가되었거나 준비 중인 코어 맵에는 폐기장, 방송국, 사격장이 있는데요. 유출이 사실이라면 이름이 워존 모바일이긴 하지만 코어 컨텐츠도 충실하게 준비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언급된 코어 맵이나 리버스 아일랜드가 언제 추가될지는 현재로선 미정인 상태이고요. 추가 소식 들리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으로는 PS 플러스 유저들을 위해 시즌4 전투팩 하이드로가 배포 중에 있다는 소식입니다. 해당 전투팩에는 오니를 위한 스킨, 샤킨 MG38 도안 브레이커, LMS 도안 데드시즈가 포함되어 있으며 한번 수령하면 PS 플러스가 만료돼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료 플레이 이벤트부터 시작해서 이번 주에 있었던 소식 살펴보았는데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코드 매거진의 찰리였습니다.